아, 너무 좋았습니다. 자, 여러분 좋으셨죠? 좋으셨으면 say 소리 질러! 최고입니다. 아, 이 아침 분위기 격을 또 한층 올려주셨습니다. 자, 이번엔 또 여러분이 보내주신 감상평 만나보도록 할게요. 삼이일 님. 도입부부터 대박 예감이에요. 오늘 저희 매장은 성수동에 있는 카페인데 하루 종일 죠지 씨 노래 나올 예투도정. 아침부터 사슴 같은 죠지 씨 내 마음을 녹용.
녹용. 녹용.
아이, 사슴 사슴. 아, 센스 있다. 또 소개 하나 해주시죠.
네, 라 라리링님 오늘 생일인데 죠지님께 멋진 음악을 선물로 받은 것 같네요. 빨리 음원으로 듣고 싶어요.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낼게요. 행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
와우.
<laughs>
네, 생일 축하드립니다. 라리링님. 우리 라리링님께 어, 우리 죠지님의 이름으로 생일 케이크 하나 보내드릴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Let's go let's go.
아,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잘 태어나셨습니다. 자, 이지연님, 어깨동무 신곡 좋아요. 아침부터 달달한 솜사탕 먹은 듯 귀에 쫙쫙 감기네요. 이번 앨범 잘 되실 듯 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, 방금 노래 어깨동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자, 소개된 모든 분들께 아까 케이크 드린 분 빼고 햄버거 교환권 <laughs> 보내드릴게요. 아니다, 햄버거도 드리죠 우리가. 아, 예. 자, 그럼 잠시 광고 듣고 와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우리는 대한민국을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를 통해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힘인 당신을 움직이게 만드니까요. 승강기 산업 진흥으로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게.